2년 만에 지리산 바래봉 갑니다. 과연 상고대가 있을까요? 와, 자, 이날 바래봉 아래 내려 들어오자마자 빙판길이 좀 시작됩니다. 바로 가보로. 응.
미끌린다.
응. 와씨, 미끄럽다. 아이고, 문경아 욕 받습니다.
근데
자, 오늘 바래봉 안전산행 잘 되게 바라고 무사히 일주 찍고 상고대 보고 내려옵시다. 열정, 열정, 열정!
원래 한 14km 정도 나오는 기차가 오늘이 8.4km인가?
<laughs>
와, 씨. 기름까지 우리가 또 날라가도 안 맞지? 몸 가면은 내려온단다.
매일매일 새롭고 좋죠 뭐. 자, 우리가 지금 남원, 함양 보자. 만복대가 여기고, 여기네 바래봉.
다 좋네.
1165m 바래봉은.
이거 다 이어지네.
자, 열정있게 열정있게 올라갑시다. 열정. 자, 우리는 저기 <laughs> 바래봉까지 갈 거고 1.6km 남았습니다.
뭉치까지 거의 걸어보고.
자, 회원 여러분들 열정, 열정, 열정! 자, 상고대 펼쳐집니다. 아, 막
상고대가 뭡니까?
상고대 윗상 높을고, 어? 그렇죠. 위에서 높은, 아, 앞에 보십시오 또. 하얗다 마씨. 자, 이제 1000m가 넘으니까 본격적으로 상고대가 펼쳐지기 시작했습니다. 하, 야, 좋다. 눈꽃 봐라.
제가 오랜만에 우리 3년 만에 온 소감이 어떻습니까?
아, 좋습니다. 예전과 똑같네요.
그렇죠. 야, 예전에 진짜 내 두 손으로 올랐다. 두 손으로 물구나무 서가지고. <laughs> 와, 형님 여기 한번 비춰주세요. 와, 지금도 팔았네. <laughs> 오늘은 저 마실원정대와 쌔바람TV 님과의 조인해서 하는 등산입니다.
거제박입니다.
자, 거제 쌔바람TV 구독과 좋아요 해주세요. 열정, 열정, 열정! 아, 진짜 좋다. 아, 너무 좋다. 저 커피하고 간단한 다과를 먹고 다시 오르겠습니다. 아, 좋다. 자, 하고 건배합시다. 건배. 스타벅스! 자, 여러분들 오늘 12시간의 산행 이제 베이스캠프에서 잠깐 쉬어갑니다.
깜깜하면은 진짜 재미없고.
이런 것도 이렇게 가지고. 재영아, 저기 조금 더 내려가서 저 왼쪽 나무 있는 곳에 너무 예쁘더라. 내 들어가 보니까. 와, 진짜 멋지다. 와, 진짜 멋지다. 진짜 멋져.
가자, 바래봉. 오케이. 우야호. 아, 2021년 첫 지리산 바래봉 눈꽃 산행 아주 성공적으로 마무리했습니다. 비록 일출은 없었지만, 그리고 정상에 칼바람이 불어서 금방 철수했지만은, 그래도 이렇게 보시다시피 눈꽃과 상고대가 아주 아름다운 여행이 되었습니다. 이제 하산할 일만 남았죠. 그럼 여기서 이만. 열정, 열정, 열정!